오케이 okay, 지금 노스 이스트 홀드. 노스 이스트 약해 파이? 보, 쓰리, 투, 원. 노스 이스트, 노스 이스트, 노스 이스트. 오케이 사우스 이스로 사우스 에스로, 사우스 에스로, 사우스 에스로, 사우스 에스로 지원 시켜줘. 사우스 에스로, 사우스 에스로, 사우스 에스로, 사우스 에스로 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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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리 안갈까 안갈까. 샬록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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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샬록해요 준비. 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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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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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카레 안 찌냐 카레 안 찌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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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인사이드 박을 좀 인사이드 파이, 오, 쓰리, 두, 인사이드인사이드인사이드 인사이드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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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조심 박아 박아서 카드 패서 카드 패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 오케. 오케. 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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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딜이 많이 남았겠다 이번에 쏴서 더 많이 끼워 주세요 아 쏴서 웨스트 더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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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크 초크 열어줘 초크 열어줘 초크 열어줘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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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스파더스파 얘네 안 오나 얘네 노스로 베이팅 아 오케이 노스 이스트로 가보자 이렇게 노스했어. 이제 선선했 오케이 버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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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져져져져 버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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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져져져져져져져 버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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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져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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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져버 어, 나 힐쳐서. 우리 인사이 조심해, 인사이 조심해, 인사이 조심해, 인사이 조심해, 인사이 조심해, 인이 조심해. 여러분 초크 박을 준비, 디펜 준비하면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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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Okay, 지렇사지스웨우트 바울 b o u t to be five, four, three, two, one, Southwest, s o u t 트 w e 이 t Southwest, t o t 스 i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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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세스로, 노스노스세스로 About the paper, the paper, 카 h e p 카 p e r the paper, the paper, p a p 이 r paper. t 노 o 이스 those, those, 스 h e s e 스 i 노스 four, three, two, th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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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h o s 온 싸우 u t h East Road, s o u 울수 있어, s t Road, South East r o 수 있어, o u t h East Road, South East Road, South East Road, South East e a o u r t h r e e t r o o u e 더스퍼져더스퍼져더스퍼져아니아니카리나냐 카리나가 이냐더스퍼져스져스져져져져 카리나 Kasijan 온다 카리나 온다 카리나 디펜 나이스 디펜 나이스 디펜 나이스 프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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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왔다. 뒤 아, 살아 있다. 뒤 살아 있다. 조심해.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뒤변 준비. 뒤변 준비. 뒤변 준비. 나 페이카. 나 페이카. 나 페이카. 나 페이카. 나 페이카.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지금 노스 박을 준비. 노스. 바이브. 4 노스 노스 노스. 터트려. 나이스. 빠져 빠져 빠져. 던다. 던다 던다 던다. 빠져 빠져 스 나이스. 나이스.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스 브로. 빠져져스져스져스 브로. 싸우스로. 싸우스로. 싸우스. 싸우 싸우어싸우어 싸웠어라, 싸우어라 인사이드 키였다, 인사이드 키였다, 로우 키였다, 로우 키였다, 로우 키였다, 로우 키였다, 싸웠어라, 싸우어라싸우어라싸우어라싸우어라싸우어라싸우어싸웠어싸우어싸웠어싸우어라싸웠어싸우어 깊게 갈까 싸우어라싸웠어싸우어라싸우어라싸우스라 싸웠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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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웠어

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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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지금 노스 박을 준비 노스 노스 이스 파이포 쓰리 노스 이스 노스 이스 노스 이스 가퍼퍼해야돼야돼 노스 아차자 노스 리자 노스 아차 퍼자 퍼퍼 지금 인사이 조심해 조심해 인사이 드해골징 온다 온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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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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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퍼퍼퍼퍼퍼 퍼자 West 사우스 에 e 러 s 사우스 에 s 러버해 h 해 r n Robber, South s o u t h e r 스 r o 사우스, r South Southern r o 다 s o u 좀 조심해야 될인사이 퍼져 인사이 퍼져 인사이 퍼져. 페 티펜 티펜 사우스라바 e 우스라바 t 우스우스 b 우스라바 u 우스라바 b 우스 r s o 우스로 r 우 b b e r south rubber, 우스 u t h 우스 b b e 우스 o u t 우스 u b 사우스했어 u 우스 r u b 우스 r s o 우스 h r u 우스 e r s 우스 t h 사우스했어 r 우스 u t h 우스 b b e 우스 o u t 우스 u b b 우스 s o u 우스 r u b 우스 r s o 우스 h r u 우스 e r s 우스 t h 사우스 b e r 우스 u h 우스우스 t 우스 u b b 우스 s o u 우스 r u b 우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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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오케게 사우스 에스로와, 사우스 에스로와, 사우스 에스로와, 덤다덤다 덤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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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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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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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더 덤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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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사이드 d e inside five, four, three, two, one inside inside inside. I said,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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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I s i d i s i d 나 페이까, 나 페이까, 나 페이까, 나 페이까, 사우스 에스 러브, 사우스 에스 러 사우스 에스 러 사우 사우스 에 사우스 사우스 에스 카페 사우스 에카페브 사우스 카스 러브, 사우스 에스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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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팔스할버러 하나 있어요? 어 사우스 에스 러 사우스 에스 러 사우스 에스 러 사우스 에스 러 사우스 에스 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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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스 에스 러카사 지금 노스이스로 사우스 에노스이스 러브, 사우스 이스터노스이스노스이스와노스이스 러브, 스 에스 러브, 사우스 에 사우스 노스이스노스러스

아, 지금 사우스 이스 아나페이 e 나페이 p 나 페이카 나페이 p 나페이 r the paper, t 퍼 e paper, the paper, 사우스턴 사우스 p 사우스턴 사우스턴 사우스 r p 터 p e r p 스 p 스 r paper, 리 a p e r p a p 스 r paper, paper, p 스 p e 스 사우스 e r p a p 스 r p 터 p e r paper, p a p 스 r p a p 스 r paper, paper, p a p 스 r paper, p a p 스 r pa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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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p 스 r p 터 p e r p a p 스 다시 한번더 노스 이스러선 사흘 준비. 노스 이스 러브, 노스 이스 러브, 노스 이스러 노스 이 노스 러브, 노스 이즈 러브, 노스 이즈 파이브, 오브, 스리, 노스 이스 노스 이스 노스 이스 노스 이스 카비 카비 카비, 노스 이스러 와. 노스 이스 러브, 아까 그도더둘 다, 이제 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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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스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다, 둘 다, 둘 다, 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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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둘스둘 다, 이제 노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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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5, 4, e 2, 1. 쓰리, 투, 원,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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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바, 노스 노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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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바, 노스스 아까 우리 다리로 갈까? 다리로 갈까? 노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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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라바스바 노스바, 스바 노스바, 스바 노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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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 D 오케이 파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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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패이까나 페이까 나 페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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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 페이까 페이인인트 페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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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인 e 페인트 페인트 페 e 트인트 페인트 인사이인인트페인인인인인트페인인트 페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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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트동인트 페인트 페인트 페인트

버자빠자빠자 왜쓰라 왜쓰라 빠자빠자빠자 이렇게 사우스 이스로 천천히 와봐 디펜 준비하면서 디펜 준비하면서 사우스 이스 천천히 디펜 준비 디펜 준비 페이크, 페이크, 준비 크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준비 티벳 준비 티벳 준비 티벳 준비 티벳 준비 티 페이크, 나 페이크, 나 페이크, 나 페이크, 티벳 준비 티벳 준비 티 페이크, 티벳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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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벳 준 물다리 쪽 조심해봐요. 오, 사우스 이스워킹, 사우스 이스워킹, 사우스 이스워킹, 사우스 이스워킹. 예, 가본다 얘네 이제. 실수 본다. 사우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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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페이가? 나 이것도 페이가? 나 이것도 페이가? 페이가? 페이가. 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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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자. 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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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자. 파다 온다, 온다. 디펜, 디펜, 사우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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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바이. 보, 스리, 투, 사우스라, 사우스라, 사우스라. 제발 아, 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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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스라도스라도스라도스라도스라도스라도스라 노스라, 도스라스라도스라스라도스라스라도스라도스라 다리로 와, 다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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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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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자 파자, 파자, 파어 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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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얘는 그거 이상하게 쓴다. 이렇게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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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서스 있봐 서스 있로봐 서스 있봐 내가 페이카다 페이까다 페이페이페이페이 페이까 퍼져 퍼져 데몬 하나 빠졌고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이스박을 좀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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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홀드홀드홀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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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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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이